이따가 이번에 롤 개최한 그거나 봐야지.
8시에.
응. 저 집착.
네.
이번에 KT 멤버가 아주 지리던데.
KT 그거 끝났어요.
예, 그거 좀 이따 보려고요. 유튜브 그런 걸로.
안 돼! 아, 까지 마!
이제 롱주랑
아,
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삼성인가요?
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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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
아씨.
난 스프린트도 없고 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아, 산자포 끼셨어요?
어? 아이고,
네네.
저 벌써 누웠네.
아,
뉴비인가 봐요.
저놈 내 상자 까더니 꽃이다.
제가 어글 끌어볼게요.
네.
음, 아, 아니야.
아이고, 바로 뚫었어.
아니, 한 대 맞아줄라니까.
얘, 구한 거예요? 견사당한 거예요?
<laughs> 구했는데, 맞아줄라니까 딴 데로 가가지고.
구했는데 바로 맞았어. 왔다, 왔다, 왔다. 공속폭 장난 아닌데? <laughs> 쌍공속인가 보다.
저그로
예.
저 힐 해주실 분.
어디 계세요?
죽겠다! 잠시만, 나 판자로 가야 되겠다. 네. 두시겠다.
오! 나 들어가서 피했어. <laughs> 아, 죽었네.
오, 머리 잘 썼다.
아,
글로 가요?
오케이, 헛선질. 아하. 글로 가요.
스트라이크 있나요?
글로 가요.
온다!
아이고, 쟤 즉사시키겠다.
아이씨.
쟤 벌써 즉사예요, 저 사람?
네.
아,
아, 강종했네.
아니, 뭐 즉사니까 뭐.
너스 콜링 없나?
안 돼!
아, 쏘리, 쏘리. 쏘리, 쏘리.
괜찮아요.
가요, 가요, 가요. 네.
어이구, 끼었어.
아, 왜 가만히 있으죠? <laughs>
아, 계속 끼었어요, 끼었어요.
아, 저 어그로예요?
네.
아니다. 딴 데 갔다.
저거로.
브루스탈링스 없어요.
네. 발전기 켜야
저거로, 저거로. 와리가리 많이 치네. 어? 딴 데 갔나? 아니다, 아니다. 저한테 왔어요.
잠깐. 저 동작 모양으로 써져 있는 저 퍽의 숫자는 뭘 의미하나요?
저기 퍼센트.
남아있는
어, 뭐야, 뭐야. 어, 뭐야. 어.
예, 그거 남아있는 상자 수일 거예요.
남아있는 상자 수죠? 그런 거 같아가지고.
어디로 가야 하오? What's up?
일단 99% 한 개.
예. 안 돼, 꼈다, 꼈다, 안 돼. <laughs> 아, 참.
안 돼.
스트라이크 없죠?
있어요, 있어요. 딴 데 간다.
큰 그림 그리네.
다시 왔어요.
네.
성공. 오케이.
오케이. 여기 거 두 개 킬 수 있어요, 저는. 두 개.
네.
네.
아, 그만 와. 힘들어.
돌리고 계시는 게 있나요?
아니, 새 거예요.
아, 이거 맞으면서 넘어졌어.
아이고.
아.
아까 여기 앞이었네?
스턴 맞췄는데. 아이언 그립 있어요. 브라스탈링스는 없고요.
아이고야.
돼지나무 쪽 간다. 이제 40%.
전
캠핑, 어,
캠핑이에요. 아이씨. 안 되는데. 째려본다.
치료해드릴게요.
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. 저기서 보고 있어. 온다.
아, 바로 가요. 여기 판자 있어요. 아, 3단계 끊으려나 보다.
3단계 되겠는데, 구할 때.
예. 아, 일부러, 알고 있네.
제 어글. 갔어요.
아, 예. 저 어차피 스트라이크 있으니까. 근데 안 죽을 것 같아요.
어글.
제가 누울게요.
아이고.
네, 멀리 가세요.
거기서 돌릴게요, 나머지는. 아이고.
저기 힐, 저기 힐. 저 직사니까 저기 힐.
이미, 아이씨.
갈고리에서 일단 멀리 가야겠다. 아, 발전기 키세요, 저.
힐 몇 프로예요?
발전기 키세요, 발전기.
네.
어차피 저 들리니까 발전기 돌아다니고 있어요. 글로 갔어요.
아유, 나한테 온다. 퍽 하나도 없는데.
거기 그래도 판자 많으니까 3단계는 그럴 건데. 제 주위인 것 같은데.
한 방 없어요.
예, 글로 가요? 딱 거기.
네. 나한테 온다.
와이, 죽었다.
아, 젠장.
아유,
에이. 에이, 비공개한테 괜히 이거 썼구나. 대림한테 할걸.
저 아직 주사기 있어요. <clears throat>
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냥 죽이려고.
스트라이크도 있고. 그래요?
개구 찾아야 될 것 같아요.
저랭들은 지렁이 플레이를 많이 하네. 거기 판자 있어요?
환자가 있는데 그냥 얘, 움직인다 다시. 개구를 찾아라.
주위에 없죠?
이쪽 주위엔 없어요.
제가 치료해드릴게요. 힐 다 채우셨죠?
어? 힐이 돼요?
이거 주사기 어떻게 써?
안 돼요. 일어나 있어야지 쓸 수 있어. <laughs>
주사기 자기 되지 않아요?
안 돼요, 안 돼요. 일어나 있어야 돼.
그 약병이 그러던데?
약병이 누워있으면 그냥 돼요? 합쳐지면?
아니, 아니요, 약병 말고 주사기요. 아, 이게 다른 생존자한테만 가능한 건가 보는구나.
그러니까 내가 일어나 있어야지 그걸 쓸 수 있잖아요. 저 들었네?
네.
와우. 화이팅!
아, 이거 한번 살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
아, 주사기 본인한테 쓰세요, 그냥. 본인한테 쓰고 히라. 스페이스바. 오케이.
왜 안 돼?
됐다.
아, 근데 너무 느려. <laughs> 씨.
따돌렸나? <laughs> 빙글빙글 돌고 있어.
힘내라. 힘내라. 제 주변에 있어요.
네.
그냥 문 여셔야겠다 할 것 같은데, 그냥?
이거 각 나왔다, 각 나왔다, 각 나왔다.
뭐냐.
아.
한 대 맞아줘야 돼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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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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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럼 작은 집 문 열어야 될 것 같은데.
네, 판자 있어요. 판자 있어요. 여기 판자촌이에요. 제가 작은 집 문
어디 간 거야?
크로노스님은
열게요.
딴 데.
작은 집 쪽에, 예,
큰 집 가고, 크로노스님 큰 집 가고. 지금 둘 다 없어요. 크로노스님 따라가네.
아, 나 따라온다.
근데 여기 작은 집 주변에 판자 많아요.
다 내리고 가도 되겠는데?
예, 작은 집 열렸어요.
환자 있는 거 다 내리고 작은 집 가야 될 것 같아.
없다. 여기 없다. 환자 없다. 환자가 없다.
아까 그거 내렸어야 됐다.
어디시지?
지금 큰 집이요. 큰 집 문 앞이요. 아, 죽었다.
아, 이거 맞네. 씨.
아, 이걸 못 봐?
어, 뭐야.
구하지 마세요. 괜찮아요.
아이, 괜찮아. 아, 지렁이, 어.
들었다.
작은 집 쪽으로 달리세요?
너 안 살려줄 거면서 너 그러냐.
뭐지? <laughs>
즐기고 싶은가 봐.
즐겨. <laughs>
문 열어봐요, 그냥.
그래야겠네.
<laughs> 위글이 안 되니까 그냥 저렇게 하려나 보다.
이게 더 빨라. <laughs>
그쵸?
이 지도 귀찮아서 못 즐기겠다.
와, 얘 입 벌리고 있는 거 봐. <laughs>